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하자매입니다.
하자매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가 뭘 할 거죠?
저희가 에어프라이어를 샀어요. 그걸로 닭튀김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
네, 그럼 재료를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둥둥
두둥 생닭을 사왔어요. 저희가 <laughs> 근데 마침 두 마리에 오천 원에 팔길래 바로 겟해왔죠. 여러분들도 타임 세일을 한번 노려보시고
<laughs> 그 다음엔 다음 튀김가루와 카레가루입니다.
두 가지를 일 대일로 섞어서 옷을 입혀줄 거예요.
그리고 어, 부재료로 감자랑
마늘도 한번 같이 튀겨보려고요.
그리고 닭을 찍어 먹을 머스타드도 사왔습니다.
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?
슝슝!
우유로 닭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좀 담가줄게요.
이 마늘은 저희 할아버지가 재배해주신 마늘인데요. 마늘 쉽게 까는 방법을 꿀팁을 저희가 알려드릴게요. 이 뿌리 있죠? 뿌리를, 뿌리 부분을 이렇게 칼로 잘라요. 칼로 자르면 이 꼭다리 부분 있잖아요. 여기를 접시 밑에 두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을 돌려주면 돼요. 그럼 이제 제가 해볼게요. 삼 분.
자, 마늘 한번 까볼게요. 근데 마늘이 너무 작아서 익어버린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다들 깐 마늘 사서 쓰세요.
감자를 깨끗이 씻어서 잘라준 다음에 전분기를 빼려고 십 분간 담가줄게요. 우유를 따라 버려줄게요.
에어프라이어 예열 끝난 소리고요.
깨끗이 한번 헹궈줄 거예요. 양념이 잘 배기 위해 칼집을 살짝 넣어줄게요. 여기도 손 조심하시고요.
이렇게 키친타월로 닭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. 후추 후추 조금, 튀김가루 일.
겹치지 않게 놔주는 게 포인트예요.
배고파서 꼬르륵 소리 났어. 몇 도에 몇 분이죠?
백팔십 도에 이십오 분 정도 해줄 건데요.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해볼게요. 집어넣어 볼게요. 됐죠?
네.
백팔십 도에
팔십 도에
이십 분, 이십오 분. 어, 뭐야. 한번 뒤집어 줄 거예요. 오, 완전 노릇노릇.
먹어볼게요. 작은 거부터. 음.
와.
뜨거?
음. 음. 음.
음.
음.
음, 왜 뺏어가냐? <laughs>
음.
아니, 왜? 생각보다 바삭바삭 맛있어요.
카레 가루 넣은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저희는 에어프라이어로 닭을 튀겨 먹어보았어요.
네, 진짜 맛있었는데요. 언니는 어땠어요?
진짜 삶의 질이 한 칸 상승한 느낌.
생각보다 바삭하고 정말 맛있었는데요.
같이 먹은 감자도 맛있었고 마늘도 맛있었답니다.
다 저희가 에어프라이어로 다음엔 어떤 걸 해먹었으면 좋겠는지 생각하신 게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럼
좋아요와 구독 <laughs> 부탁드리고요.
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